안녕하세요. 50년생 문정숙입니다. 저는 시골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공부도 제대로 못하고 그래서 배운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어디를 이렇게 가고 싶어도 조금 망설이는 게 많았어요. 난 악보 볼지도 몰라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선생님이 그래도 차분해가지고 다 가르쳐 주셨는데, 그래서 노래 한 곡을 하면 한 6개월 걸려요. <laughs> 네. 굉장히 스트레스가 확 풀릴 줄 알았는데 풀리는 부분도 있고 쌓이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애들은 아들만 3명이에요. 그래서 큰아들은 현재 손자가 고3이에요. 그리고 둘째는 뉴질랜드로 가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막둥이도 결혼하고, 그래서 이제 시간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여태 못했던 거 그냥 힘 닿는 데까지 하고 놀려고 생각해요. 다 좋아하고 운동도 되고 이제 그런다는 식으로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네. 우리 집 아저씨는 더 적극적으로 후원하시고 그러셨고요. 그건 이 얘기하면 눈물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집 아저씨가 원래 허리가 안 좋으셨어요. 근데 이제 어느 때부턴가는 허리가 자꾸 아프시니까 병원에 가서 이제 주사만 맞고 오면은 그게 지금 보면은 아마 마취된지 괜찮으셔요. 그러다가 이제 너무 심하니까 CT를 찍어보자 해서 찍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지내다가 안 되겠으니까 이제 큰 병원으로 가서 MRI인가 찍었더니 이제 많이 늦었죠. 그래서 병원 생활 한 5, 6개월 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작년 9월 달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전 때는 그 갈매기 사랑 그 가사를 그렇게 못 느끼고 그냥 했죠. 근데 그 이후로 그 가사 하나하나를 들어보니까 좀 다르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하면서 연습을 하면서도 자꾸 생각이 나요. 더울 때도 태워다 주시고 또 비 올 때도 태워다 주시고 적극적으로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레슨비가 이제 올 초인데 한 20일 정도 되면 은행에 가서 하얀 봉투에다가 새 돈 딱 해서 주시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나고 아쉬워요. 뭐 다른 것도 슬프지만 제일 마지막에 <laughs> 좀 <laughs> 그 내님은 언제 오겠니를 이렇게 할 때 너무 빨리 가셔서 아쉬워요. 고맙고요. 어쨌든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드럼 레슨비는 놓고 가셨으니까요. <laughs> 근데 다른 선생님하고는 많이는 안 해봤잖아요. 여기 자치센터에도 내가 가니까 이렇게 한 시간을 10명이 하면 아무 시간이 안 되잖아요. 개인 시간이. 뭐 이렇게 홍대 쪽에도 가니까 뭐 그 선생님이 아니셨는지 그렇게 그렇게 하라고 나가버렸고, 근데 이 선생님은 굉장히 좀 힘들 거예요. 저 가르치기가. 내가 모르니까. 힘드실 거는 이해는 해요. 그리고 편해요.
확실히 젊은 애들보다는 이 신체 움직임이나 이렇게 습득력이 조금 느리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저도 가르치면서 많이 배운 점도 많고, 근데 어쨌든 꾸준히 하셔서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 보면서 정말 저도 되게 뿌듯하고, 그리고 엄청 안정적이세요. 아무래도 이제 연륜이 있으시다 보니까 그런 거는 확실히 장점이신 것 같아요. 차분하게 하시는 그런 것들이. 네.
안 나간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자꾸 이거는 프로를 뽑는 게 아니라고 취미 활동 하신 분을 한다고 그래서 한번 해보고도 싶었죠. 구경도 하고 싶고.
딱 보자마자 딱 바로 아, 이거는 여사님하고 저희 사장님 두 분 도전해 보시면 좋겠다고 딱 생각이 바로 들어가지고, 그래서 뭔가 그 인생에 드럼이라는 어떤 매개체로 큰 추억을 하나 만들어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앞으로도 이제 무대 남았고 그리고 또 계속 드럼 생활 이어가실 거니까 저 너무 응원드리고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사님. 그래서 항상 화이팅 하시고 무대 멋있게 하시고, 네, 옆에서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잘 봐드려서 마지막, 네.
감사해요. 네. 선생님 사랑합니다.
<laughs> 저도 사랑합니다, 여사님. <laughs> 화이팅입니다.
건강하시고 지금처럼 하시면 주름 좀 더 없어지지 않으실까요? <laughs> 1등을 하면 더 좋지만 1등을 향해서 꼭 어머니 목표가 있으시니까 저희가 늘 응원할게요. 네.
네, 그래, 고마워.
<laughs> 아니에요.
<laughs>
할머니 1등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고마워. <laughs>
갈매기야 갈매기야 부산은 갈매기야, 내 청춘이 흘러가도 너는 아직 변함이 없구나. 수많은 저 배들을 오고 가는데 내 사랑 그님은 언제쯤 올까? 밤이면 구둣가에서 오늘도 기다린단다. 갈매기 내 갈매기야, 내 님은 언제 오겠니?
갈매기야 갈매기야 인천항 갈매기야, 내 인생이 흘러가도 너는 아직 그대로인가. 수많은 무역선 오고 가는데 내 사랑 그님은 언제쯤 올까? 밤이면 부둣가에서 오늘도 기다린단다. 갈매기 내 갈매기야, 내 님은 언제 오겠니? 내 님은 언제 오겠니?
일단 홀가분하고요.
평생 취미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조금 이제 이게 쌓였던 거죠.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관계자 여러분한테 되게 감사하고 고맙고
저 같은 경우에는 남중 남고 이제 공대, 건설회사, 남자들만 있는 그런 집단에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남자들이 취미를 갖는다는 게 비슷비슷하거든요.
저런 이런 무대가 처음이거든요. 마지막일 거라고 <laughs> 생각도 들고요.
이 나이 때 보면 보통 이제 수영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스포츠 했는데 저는 거의 없더라고요.
감사하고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내 건강이 허락하는 데까지 계속 하고 놀고 싶어요.
스포츠 레슨을 가서 이제 받으면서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내가 이 시간에 드럼을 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는데.
예.